서울시가 코로나19 재확산과 관련해 성북구에 있는 사랑제일교회와 담임 목사 전광훈 씨를 상대로 46억 원대의 손해배상을 청구했습니다. 서울시는 서울교통공사와 각 자치구에도 이 교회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요청하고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안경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시는 오늘 오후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사랑제일교회와 전광훈 목사를 상대로 46억 2천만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소장을 접수했습니다.
그동안 사랑제일교회와 전광훈 목사의 역학조사 거부 방조 및 방해 행위, 거짓 자료 제출 등 감염병 예방법 위반 행위로 인해 코로나19 감염의 불씨가 전국 곳곳으로 확산됐고.
서울시는 사랑제일교회발 코로나19로 시와 서울교통공사, 자치구 등에 발생한 전체 피해액이 관내 확진자를 기준으로 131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이 가운데 확진자 치료비 중 시 부담액, 자가격리자 생활지원비, 생활치료센터 운영비 등을 포함해 총 46억 2천만 원을 청구액으로 산정했습니다. 이어 서울교통공사와 각 자치구에도 손해배상을 청구하도록 요청하고 지원할 방침입니다. 이에 대해 사랑제일교회 측은 터무니없다고 반발하며 서울시와 정부가 방역 실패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서울의 코로나19 확진자가 어제 하루 46명 늘었습니다. 이로써 오늘 0시 기준 서울시 누적 확진자 수는 4,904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서울의 일일 신규 확진자 수는 지난 14일부터 증가세를 보이다 사흘 만에 다시 40명대로 낮아졌습니다. 새로운 집단 감염 사례로 서울지방국세청 관련 확진자 3명이 파악됐고 아직 10여 명의 검사 결과가 다 나오지 않았습니다. 사망자도 하루 사이 3명 늘어 현재까지 46명이 됐습니다. TBS 안경원입니다.